자, 오늘 그 기분 좋게 까겠습니다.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원카를 깔려고 했는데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런 기쁜 날에는 또 좋은 막 술을 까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좋은 모델을 한번 넘어가기 좀 그러니까 제가 즉흥적으로 지금 하는 거거든요. 레전드 투어인데 제가 가지고 있었기는 한데 개봉은 안 했어요. 네. 그래서 오늘 기분 좋으니까, 원래는 생각이 없었거든 진짜. 한번 보여드리고. 예쁘죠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이제 짤막하게 한번 설명을 먼저 드리고 갈게요. 레전드 투어는 미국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핫휠스러운 그런 느낌을 살려서 이제 튜닝한 모델들을 뽑아가지고 리워드도 해주고, 거기서 이제 1등한 모델들은 mainline으로 출시해주는 뭐 그런 이벤트거든요. 4년 전인가 5년 전부터 출시를 해줬어요. 첫 번째로 나왔었던 거는 닷선 510 왜건 녹색이 나왔었고, 그리고 두 번째 나왔었던 게 실버라도인가? 하여튼 기억이 안 나네. 그 다음에 55 쉐비 벨레어겠어. 그리고 작년이 닛산 스카이라인 GTR 32, 그리고 올해 이제 혼다 S2000이 출시가 됐는데, 혼다 S2000 같은 경우는 뭐 작년하고 똑같이 그 슈티로 한번 출시됐던 거를 그대로 해가지고 색깔만 변경을 해서 레전드 투어 모델로 이렇게 출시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거 미국에서 그 오더를 해가지고 이제 받았었는데, 이번에 호주에서도 레전드 투어를 하면서 호주에서도 이제 한 사람당 한 개씩 구매를 할 수 있게끔 해줬어요. 네, 그래서 저는 다행히 또 구매를 성공을 해서 미국에서 산 거보다는 그래도 좀 저렴하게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제가 미국에서 배송비까지 다 줘가지고 한 3개를 구매를 했었는데 호주에서도 좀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S2000 같은 경우는 뭐 많은 인기가 있는 모델이고 많은 분들이 또 개별적으로 수집을 하는 모델이거든요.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이 계셨을 것 같아요. 수집 가치가 좀 있을 만한 모델을 잘 선정을 해줘서 레전드 투어 모델로 뽑아준 것 같습니다. 아, 흔들흔들. <laughs> 북짓, 칼짓 의견 한번 주십시오. 칼짓, 북짓. 이게 지금 카드가 두껍거든요. 약간 RLC 카드라서 아세톤 짓은 안 될 거예요 아마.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자, 북짓 뭐 제가 북짓 해야지 뭐 침짓. <laughs> 아이 진짜. 그럼 북짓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나름 그래도 메인 라인처럼 생겼어도 packaging이 약간 RLC급이에요. 보시면 이거, 예, 온전히 느끼는 슈티의 감성. 진짜 딱 슈티의 감성이에요. 아, 색깔 영롱하죠. 앞에 디테일도 나름 예쁘게 잘 살아있고, 뭐 S2000 좋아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위쪽에는 매트한 검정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스펙트라 플레임 컬러의 그 반짝반짝거리는 그 메탈릭한 재질하고 대비가 되면서 훨씬 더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네. 스펙트라 플레임 컬러의 그 맛이 있습니다, 이게. 자, 이거는 작년 모델이죠. 오랜만에 지금 꺼내가지고 <laughs> 먼지를 살살살. 이거 작년 것도 진짜 예뻐요. R32. 요것도 슈티 베이스의 모델을 색깔 바꿔가지고 나왔거든요. 이게 진짜 깠을 때 그 느껴지는 그 맛이 진짜 확실히 다르거든요. 자, 아무튼 요거 하고 이제 제가 아마 요거를 호주에서 물량을 좀 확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나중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제가 판매를 올리면 그때 한번 구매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미국에서 사는 금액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그거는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너무 예쁜 S2000 체이스가 나온 기념으로 네, 기쁜 마음에 한번 북짓을 해봤습니다. 아무튼 너무 좋은 모델이고, 네, 레전드 투어 모델 네, 계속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